남태평양에 위치한 적도의 나라 파푸아뉴기니 이곳에 원시 문명을 간직한 야파르 부족이 살고 있습니다. 이들에겐 정글에서 나는 나무 열매와 온갖 뿌리가 주식입니다. 타로라 불리는 뿌리 식물은 쉽게 구할 수 있어 자주 즐겨 먹습니다. 하지만 이들에게 가장 필요한 건 고기입니다. 하지만 오지 중에 오지에서 살아가는 이들에겐 사냥감이 부족한 상황. 야파르족 남자들은 가족을 보살펴야 하기 때문에 먹을 것이 늘 걱정입니다.

숲에서 무언가 찾고 있습니다. 이 열매의 이름은 아나토. 속을 열면 마치 석류처럼 빨간 알갱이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. 아나토를 지지고 으깨면 짙은 빨강이 나옵니다. 사냥을 나가기 전 빨간 아나토를 몸과 얼굴에 바릅니다. 야파르족의 오래된 의식입니다. 사냥개에게도 바릅니다. 무엇이님와님 후에 없나? 없님 아무 이들은 붉은색으로 사냥감보다 강한 힘을 얻길 소망했습니다. 야파르족 남자들이 드디어 사냥에 나섭니다. 사냥개가 숲 안에서 움직임을 포착했습니다. 침착하게 때를 기다립니다.

사냥에 성공한 것은 모두 빨간 덕분입니다. 강한 힘을 얻었기 때문입니다. 넉넉하진 않아도 마을 주민 모두 고기를 맛볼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마을엔 작은 잔치가 열렸습니다 이들에게 빨강은 거친 야생을 살아가는 생존의 힘입니다. 야파르족 남자가 열매를 구하기 위해 야자나무에 오릅니다. 오늘 야자나무에서 딴 열매는 특별한 의식에 쓰일 예정입니다. 야자열매의 하나인 비틀럿입니다. 주술사가 의식을 치르기 위해 비틀런 열매를 입에 넣습니다. 네. 비틀넛을 조개 가루와 함께 씹으면 빨강으로 변합니다. <목소리도> 주설사는 재와 황토, 사냥 때 쓰인 아나토와 비틀런 열매를 섞어 빨간 염료를 만듭니다. <목소리도> 그리고 이것을 몸과 얼굴에 바릅니다. 이 모든 것은 죽은 자를 배웅하기 위한 신성한 의식입니다. 죽은 자의 몸에도 빨간, 염료를 바랍니다. a r a m e d a We see a small queen now, where s 라

야파르족에게 빨강은 생존의 힘, 그리고 부활의 염원입니다.